코로나 상황이 아직 엄중하긴 하지만 동해안은 오늘 하루 꽃놀이 인파가 몰렸습니다. 낮 기온도 29도까지 올라 초여름 날씨를 보였는데요. 벚꽃이 만개한 강릉은 전국에서 모인 나들이객들로 종일 북적였습니다. 윤수진 기자입니다.
꽃 축제는 줄줄이 취소됐지만 나무마다 가지마다 속속들이 순백의 향연이 한창입니다. 흐드러지는 벚꽃 물결에 마음까지 봄 한복판입니다. 한낮 기온이 30도 가까이까지 오른 이곳 강릉은 포근한 봄 기운이 완연합니다. 동해안 벚꽃은 이번 주말 절정에 달했습니다. 바람 따라 우수수 꽃보라 치면 사람들 얼굴에도 덩달아 화사한 웃음꽃이 만개합니다. 커플룩 맞춰 입은 풋풋한 대학생 커플부터
오랜만에 좀 이제 힐링을 하고 서울 벚꽃도 이쁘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여기 경포대 들어가는 벚꽃 길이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.
지긋한 세월 함께 보낸 노부부까지.
저희들이 이제 결혼한 지 한 43년 됐거든요. 바람 쐬니까 이제 기분도 좋고 또 같이 할 말도 또 많이 생겨지고 추억도 하나 늘고 그랬습니다.
동해안 벚꽃 명소들은 전국에서 몰린 상춘객으로 북적였습니다. 봄바람 반가운 건 동물들도 마찬가지. 네 발로 잔디밭 누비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코로나가 걱정되긴 하지만 부모님의 자식들까지 여덟 식구 복작복작 나들이 나온 것도 간만입니다.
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기 남산에 벚꽃이 또 만개했다고 해가지고 애기랑 식구들이랑 <laughs> 같이 보러 나왔어요.
해변가는 서둘러 초여름 풍경을 맞았습니다. 평년보다 10도가량 오른 낮 기온에 반팔 등장은 기본. 벌써 수영복 꺼내 입은 사람들도 있습니다. 기상청은 다음 주 수요일 전국에 비 소식을 예고한 가운데 강원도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은 다음 주에도 25도를 웃돌 전망입니다. G1 News 윤수진입니다.